외로움을 견디다 못하고 자신의 자신을 곱해보았지만 마이너스의 결과만 나옵니다.
실례지만 수학입니다.
가을바람을 맞으며 실례지만 수학입니다가 제멋대로 뽑은 가장 외로운 숫자 top five. 첫 번째, 일. 일이 가장 외로운 숫자라는 건 구글 신도 인정하신 바입니다. 혼자는 외롭고 일 등은 고독하죠. 소수도 합성수도 아닌 유일한 자연수입니다. 외로울 만하죠. 그래서 고개를 숙이고 다닙니다. 두 번째, 영. 플러스 마이너스를 앞에 달 수 없는 유일한 수죠. 특히 분모가 될 수 없다는 점이 안타깝습니다. 세 번째, 영어 lonely에는 외로운 숫자들이 모여 있습니다. lonely의 각 철자를 알파벳 순서대로 숫자를 매겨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. 팔십삼이죠. 팔십삼은 소수입니다. 팔십삼의 팔과 삼을 더하면 십일, 역시 소수입니다. 다시 일과 일을 더하면 이, 역시나 또 소수죠. 특히 이는 유일한 짝수 소수입니다. 소수 중에서도 외로운 소수 이가 세 번째로 선택되었습니다. 네 번째, 오십이. 이 숫자는 고래와 관련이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의 음향감시 체계에 처음으로 오십이 헤르츠의 고래 소리가 포착되었습니다. 모습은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 고래 소리였죠. 그런데 일반 고래는 십이에서 삼십 헤르츠의 소리로 의사소통을 합니다. 때문에 이 오십이 헤르츠의 고래는 다른 고래들과 의사소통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. 아마 음향감시 체계에 포착된 소리도 그 고래의 혼잣말 아니었을까요? 그래서 아무도 본 적 없지만 오십이 헤르츠의 소리를 남긴 그 고래의 별명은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래입니다. 다섯 번째, 허수i. 사람들은 평소에 허수 i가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잊습니다. 필요에 따라 쓰임을 당하곤 곧 잊혀지죠. 외로움을 견디다 못하고 자신의 자신을 곱해보았지만 마이너스의 결과만 나옵니다. 순위에 오르지 못한 기타 의견으로는 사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이월 이십구일, 아무도 찾지 않는 내 전화번호, 잔액도 없는 내 통장 비밀번호 등이 있었습니다. 끝!